음, 마시는 건 뭐예요?
그냥 물은 잘 안 먹어져서 다이어트 부스터 샀습니다. 맛있어서 더 많이 먹어지네요.
지금이 며칠째죠?
오늘 며칠째지? <laughs> 오늘 며칠이죠? 아, 오늘 십이월 일일 십사일 날 했으니까 이 주 좀 넘었네.
음, 붓기는 다 빠졌어요?
오늘 살만합니다. 붓기는 좀 있어.
카누를 타는 느낌으로 해.
약간, 오, 재밌다. 나한테 훈수를 두시더니만 <laughs> 자기도 그냥 그렇구만. <laughs> 이거 원래 이렇게 무겁나? <laughs> 이거 원래 이렇게 무거워? 됐다. 응.
운동할 때 다리는 안 아팠어?
음, 다리 많이 안 불편하고 일단 아빠 다리 하는 거 외에는 불편한 게 없어.
음,
진짜 그 아까 운동할 때 봤지만 지흡하고 나서 다리 라인 자체가 다르잖아, 완전.
음. 근데 확실히 지흡하고 나서 다리 라인이 좀 달라진 것 같은데 그게 본인 스스로도 느껴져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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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그럼 거울 볼 때 약간 바- 아, 집에 작년에 입었던 반바지 막, 막 이렇게 간신히 입었던 거 더 쑥 들어갈 때 완전 어 기분 되게 좋지.
음,
<laughs> 그래서 아, 확실히 줄었구나 이게 딱 느껴져.
음,
근데 눈으로 딱 봐도 조금 뭔가 슬림해졌다는 거 딱 다리 길어 보이고 느껴지잖아. 그치?
음.
좋은 것 같아. 응.
지금 몸무게는 몇 킬로야?
아, 지금 이제 지금 오십삼 킬로그램?
음, 그럼,
오십오 킬로그램에서 오십삼 킬로그램 됐습니다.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이번 달 안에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목표입니다. <laughs>
음, 그러면 이제 찜질하고 씻고 가는 건가요?
아니요, 아직은 막 사람들 있는 데서 씻기에 약간 그 수술 꼬맸던 자국 이런 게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그냥 집에 가서 씻으려고.
음, 음. 아무튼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났습니다.
안녕.